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라는 우리가 타이틀을 가지고 모두 8번의 금요 집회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답게 제목은 가지 않은 길, 주와 함께 가리라. 이 설교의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모세 시대가 지나가고 이제 여호수아의 시대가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장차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에 나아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이제 선봉장이 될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는 본문입니다. 모세는 그야말로 정말 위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습니다. 최악의 시기에 히브리인의 남자아이로 태어나서 강에 버려졌다가 애굽의 왕자로 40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이름 없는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살았고, 그리고 80세가 된 이후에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로서 나머지 40년, 그래서 도합 120년간의 파란만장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앞까지 온 것은 모두 하나님의 사람 이 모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동행했던 영적인 리더십 덕분이었음을 정말 누구도 부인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신의 소임이 여기까지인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죠. 그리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이제 영도자로, 영적인 지도자로 세우게 됩니다. 성경의 흐름을 이미 알고 있는 우리는 이제 이 여호수아가 모세의 리더십을 받아서 가나안 땅을 잘 정복을 하고 또 각각 분배된 대로 정착하게 될 그 뒷이야기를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특별히 이 가나안 땅을 앞두고 서 있는 이 신명기 31장의 시점에서 생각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이 가나안 땅은 미지의 땅입니다. 가보지 않은 땅이죠. 그런데 그곳을 정찰해 보니 그곳에는 정말 싸움에 능한 거인 족속 아낙 자손이 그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때까지 이끌었던 모세가 여기까지고 이제 모세가 더 이상 앞장서지 못한다는 소식까지 듣게 된 것이죠. 자, 그러면 당시 백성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위대한 영적인 지도자를 잃어버리는 것이죠. 그동안 함께 했는데 이제는 없는 것입니다. 자기들은 그동안 어리석기도 하고 또 반복되는 그런 원망과 불평의 죄를 짓는다 하더라도 이 영적인 지도자가 잘 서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 모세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막 중보 기도를 막 열심히 하면 그들이 함께 용서함을 받았었죠. 자, 그런데 이제 그 시대도 지나갔구나. 좋은 시절은 다 갔구나. 아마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게다가 지금 이들이 앞둔 미래는 이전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저 가나안 땅을 앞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직접 그 땅에 들어가서 싸워야 합니다. 전쟁으로 그 땅을 취해야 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리더십 그리고 경험이 있는 사람이 필요한 때이죠. 걱정이 생기고 그들 앞에 두려움도 생기고 또 염려가 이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제 모세 다음으로 서게 된 이 여호수아도 아마 한편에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당연한 반응이죠. 지금 이스라엘이 앞두고 있는 이 길, 어떤 길입니까? 그들이 이전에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길이죠. 두렵고 막막한 길입니다. 이 앞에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을지 예상도 할 수 없는 그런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기에, 그렇게 지금 백성들을 향해서 또한 여호수아를 향해서 하나님이 약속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이 동일하게 아직 가지 않은 길을 앞에 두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주시는 동일한 하나님의 약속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아무도 이 시간 앞을 가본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 태초 이래 1분, 1시간 앞을 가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 앞에 어떤 일이 생길지 아는 사람은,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이죠. 그렇기에 오늘 이 말씀은 이 인간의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정말로 꼭 필요한 말씀인 것이죠. 이 약속은 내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또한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또한 이 약속은 우리 교회를 향한 약속의 말씀이 됨을 믿습니다. 더불어 지금 이 순간도 내일 또한 다음 한 주일을 가슴을 졸이며 기다리는 성도님들이 계실 것입니다. 갑자기 찾아온 병으로, 또 갑자기 생긴 몸의 변화로 결과를 기다리거나 예측할 수 없는 몸 상태로 하루하루를 지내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맡은 일들이 또 내 사업체가 예상치 못한 이유로 때로는 억울한 과정으로 당장 앞을 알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처한 성도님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그것뿐만이겠습니까? 재정적으로, 또 관계의 일들로, 마음의 병으로 도대체 어떻게 앞을 향해서 나아가야 될지 알 수 없어서 포기하고 좌절하고 또 낙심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가나안 땅, 미지의 땅을 앞둔 여호수아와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주십니다. 그들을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것이고 약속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모든 백성들을 결과적으로 그 두려운 땅을 향하여서 담대히 나아가 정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단단히 붙잡는 기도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내일을 알 수 없고 당장 앞을 알 수 없을지라도 우리에게는 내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보고 계시는, 다 한눈 앞에 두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본문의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수천 년이 지나도 여전히 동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 시간 의지하시고 이 말씀, 살아있는 말씀 받아서 담대히 일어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앞둔 여호수아와 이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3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니라. 아멘, 아멘. 가지 않은 길, 그 길을 앞두고 하나님께서는 어떤 약속을 주고 계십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언제나 나보다 앞서 가시며 앞서 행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단을 건너가기 전에, 요단강을 건너가기 이전에 아마도 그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계산이 빠른 사람들은 이미 모든 셈을 다 세었을 것입니다. 계산기 다 두드려 본 후에 아, 이 정복은 불가능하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다. 모세도 없지 않은가. 강한 성, 우리가 어떻게 그 성을 돌파할 수 있을 것인가. 가나안 족속들, 그들에게 우리는 속절없이 당하고 말 것이다. 그런 사람들 왜 없겠습니까? 사람 사는 것 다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먼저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내가 앞서가겠다. 내가 너보다 먼저 가서, 먼저 건너가서 다 준비해 놓겠다. 여기에서 너라고 하는 것은 여호수아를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여호수아보다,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먼저 건너가시겠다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먼저 건너가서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시겠다 약속하시는데요. 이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과 사람의 시간이 다른 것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사람의 시간보다 항상 함께 하시기도 하지만 또한 항상 앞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과거에도 함께 하셨지만 지금도 함께 하시지만 또한 나보다도 먼저 나보다 앞서 계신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 가실 뿐만 아니라 앞서 가셔 계신 것뿐만 아니라 그 가나안 민족들을 백성들 앞에서 멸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일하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실제적인 필요입니다. 실제적인 해결이죠. 이것이 해결되지 않고는 이 두려움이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멸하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 이방 민족들 강합니다. 성들 높고 튼튼합니다. 아낙 자손들 거기 거하고 있습니다. 이기기 불가능해 보입니다. 장애물, 방해물이 분명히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보다 여호와께서 앞서 행하시겠다, 앞서 가서 그들을 멸하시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이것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핵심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나보다 먼저 앞서 가시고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먼저 내 앞서 가셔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놓으십니다. 이 약속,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내가 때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때로는 사람의 머리로는 가늠할 수 없는 일들이지만, 하나님의 시간에서는, 하나님으로서는 분명히 가능한 것입니다. 이분이 우리 하나님, 내 하나님이시죠. 오늘 나보다 앞서 가시겠다 약속하신 말씀 내가 먼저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은 나보다 먼저 일하셨습니다. 나의 앞길을 준비해 주셨고 나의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한 것 같고 또 내가 노력한 것 같지만 내 자리에 먼저 하나님 도착해 주셨고 준비해 주셨기에 내가 오늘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이렇게 고백하죠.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그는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의 힘이, 하나님의 능력이 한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내 시간보다 앞서 가셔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 신뢰하시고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의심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내 앞서 행하시고 나보다 앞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과 내 예측을 기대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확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분명히 붙잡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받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앞서 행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그것을 받기 위해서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6절 말씀이죠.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아멘. 그리고 이 말씀을 모세가 받아서 다시 모세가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전달하죠. 7절에서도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하는 것이죠. 그리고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니까 깜짝 놀라지 말라. 아이고, 하나님 함께 하셨네요. 놀라지 말라, 두려워 말라. 또한 그들의 백성, 그 가나안 족속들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강하라 말씀하시죠. 약속을 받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용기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입니다. 용기와 강하고 담대한 마음은 세상적인 마음이 아닙니다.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두려움의 벽을 허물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용기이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시고 도움의 손을 내밀어도 내가 그 손을 붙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의심과 두려움들을 다 떨쳐내고 나는 이제 약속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야 합니다. 잡아야 합니다. 문제 앞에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용기가 필요한 것이죠. 내가 이제 사랑해야 될 사람이 있습니까? 이제는 미워하는 마음을 다 버리고 사랑하는 마음 바꿔서 나아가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 용기입니다. 담대한 마음입니다. 열등감과 실패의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 그동안 사로잡고 있었다면 내가 더 이상 그 열등감에 무릎 꿇지 않고 새 마음으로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일어서는 것이 담대한 것입니다. 미움받을 두려움에 무릎 꿇지 않고 거절받을 것에 두려워하지 않고 이제 내가 해야 할 일들을 내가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 손 붙들고 일어나는 것, 그것이 강한 마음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일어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떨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약속의 말씀 주었으니 받아라. 받고 나서 이제는 더 이상 두려움에 함몰되지 말고 두려워 말고 떨지도 말라, 근심하지도 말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주가 앞서 가실 뿐만 아니라 주가 너와 함께 가시며 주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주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그렇기에 일어나라 약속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일어나라. 강하고 담대한 마음 가지고 이제는 붙잡으라 약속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도 참 두려워할 일들이 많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도대체 내 힘으로 감당 안 되는 일들이 우리 세상 가운데 참 가득합니다. 왜 내게 이런 일들이 찾아오는지, 피할 길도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어찌할 바 모르고 있는 일들 내 앞으로 다가오죠. 지금 어떤 일들이 지금 가장 걱정이 되고 가장 염려가 되십니까?
혹시 내가 영적인 아낙 자손들과 같이 거인 같은 그런 일들이 내 앞을 막고 있어서 내가 너무나도 막막하고 그 일들로 인해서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하고 낙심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6절 말씀은 그럼에도 소망을 잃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다시 그 소망의 말씀을 붙들어서 일어나라, 힘을 내서 나아가라. 하나님께서는 정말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와닿는 말씀으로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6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아멘. 이 말씀 오늘 하나님의 시간표 마무리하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지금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에 머물러 있다면, 서 있다면 이제는 주와 함께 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같이 가자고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떠나지 않겠다. 결코 너를 버리지 않겠다. 분명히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오늘 기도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